자, 안녕하세요. Game & Gossip의 하얀나무입니다. 동생과 코옵으로 진행하는 몬스터 헌터 월드. 지난번에 헌랭 3까지 올렸는데 이번에 저돌적인 놈들을 수주를 하래요. 저돌적인 놈들.
로스기레.
저돌적인 놈들. 동생아, 나와. 괜찮아. 나와. 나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서클 전용 집회소로 와라. G&G.
기다려.
이런 식으로 같은 서클에 가입되어 있다면 서클 전용 집회소로 해가지고 굳이 막 집회소를 서로 만들거나 뭐 옮기거나 이럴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올 수 있어요. 마그다라우스의 흔적이 발견돼가지고 여기까지 학자를 현지까지 호위하는 퀘스트네. 호위퀘네, 호위퀘.
어? 호이케야?
그래, 그러면은 먼저 가가지고 이벤트를 볼 테니까 이벤트 보면 들어오시오.
잉.
가자, 익룡!
또 시작이군. 이 혼자만의 시간.
반야심경이라도 외우고 있어.
마음으로 외우고 있을게. 난 누군가, 여긴 어딘가.
자, 퀘스트 시작됐어요. 저돌적인 놈들. 제한시간 50분. 드디어 흔적을 보게 되는군. 흥분해서 잠도 못 잤지 뭐야.
익시 무토토네로호 아다 소데에티미라.
호의를 부탁한대.
어?
네가 뭔데 나한테 명령이냐?
누가 얘기했는데?
저 접수원.
아, 접수원. 아, 메모장 켜라. <laughs> 도저히 말을 못하겠.
<laughs> 야, 그것도 고소당할, 너 접수원한테 고소당할 수도 있어. 그것도 고소당한대.
<laughs> 도저히 내가 말 못하겠다. 메모장 키라는 게 왜 고소를 당해?
아, 메모장 키라는 것도 고소를 당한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리고 여긴 이거는 이번에 이 작 있잖아. 이거는 그 수주 받아서 나간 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임무 같은 경우는 조금 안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그 조사나 막 이런 자유 같은 거는 나가서 장비를 바꿀 수가 있어.
맞아. 그렇다며.
왜 아니야?
디렉터가 하는 인터뷰 정도는 받지, 당연히.
근데 그거는 좀 애매하잖아. 실패한 다음에 혹은 들어간 다음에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아, 아니야. 캠프에서 장비 바꿔가지고 가라고.
왜 아니야? 기분 나쁘게. 다음부터 얘기해 주나 봐라. 알면 안다고 얘기했어야지.
<laughs> 그것까지만.
내가 장비에 장자를 얘기했을 때, 아, 나도 그거 알아들었어 라고 해야지.
그것까지만 알아. 그것까지만.
나도 그것까지밖에 모르거든?
<laughs> 야, 그럼 더 얘기해줄 것도 없네.
어?
벌꿀이다, 벌꿀. 벌꿀은 또 채취. 뭐야? 뭐가, 뭐지? 무슨 소리가 났어?
스라 모키 아다
확인을 부탁한대. 뭘까?
가서 죽으라는 얘기야.
내 앞에 리오레이아 있구만. 자, 들어와.
아니야, 리오레이아가 아닐걸? 저기?
이타티.
아니야. 이벤트 뭐 안 끝났어.
아, 그래? 나 열심히 잡고 있는데? 나 잡겠다, 야, 리오레이아. 에이, 리오레이아 따위 잡힌다.
리오레이아. 왜 리오레이아지? 리오레이아. 아! 형!
어?
리오레이아는 피해가는 건데, 이벤트가?
어, 그래?
리오레이아는 피해 도망가는 거야. 잡는 게 아니고.
아, 그래? 잡는 게 아니야?
아, 이제 기억났어.
어, 피해서 도망가야겠네?
그 피해 도망가는 거야. 그 말 안 보이지? 걔네가 얘기하는 거. 어?
<laughs>
눈이 발바닥에 달렸지? <laughs> 그거 튀는 거야.
튀어야겠네. 그럼 여기는 최종 보스가 누구야? 어, 근데 얘는 볼보로스?
아마 볼보로스일걸?
얘는 어디 간 거야? 이 친구들은. 어이, 접속 엄청 멀리 갔네. <laughs> 이 자식들. 야, 나 리오레이아랑 싸우는 동안에 얘네 버리고 갔어, 나.
도움을 청하러 간 거지.
양아치들 아니야, 이거. 양아치들 아니야? 나 빼고 가네, 막.
죽은 사람은 말이 없으니까. <laughs> 본의 아니게 어쩌다가 장렬하게 전사했다 막 이런 거 있죠.
<laughs>
우리 연구를 위해서 미끼가 돼요.
됐어. 들어와. 가라. 회수. 잡지롱.
오,
버티기. 존버, 존버.
빨리 좀 뭐해.
<laughs> 존버, 존버, 가자.
너무 멀어.
가자. 쓰러뜨리기. 안 돼, 안 돼. 어이씨, 깜짝 놀랐네. 너 뭐하냐? <laughs> 뭐 쏘긴 쏘는 거 맞아? 야, 쓰러진다, 얘. 오케이.
쏘고 있어. 보여? 구입하기 나온 거?
아, 또 도망갔어, 이 자식.
아씨, 없어졌잖아 이씨.
뭐가 없어져요? 왜 나한테 승진이야? <laughs> 내가 뭐 없앴냐?
아니 여기 어딘가에 철투구개가 있어가지고 포획용 그물 갖다가 잡으려고 했다 없어졌어.
<laughs> 미친놈아.
<laughs> 아니 그게 은근히 수집 욕구를 자극해서 잡게 하고 있다.
아니 니 수집 욕구고 개뿔 이 자식 미쳤나?
<laughs> 내 퀘스트 아니니까. <laughs>
자, 마지막 이것까지 하면 됐어. 아, 이제 엄청 강해졌다고. 강해졌는데 머리 위에 올라가서 쭈까쭈까 하고 있어. <laughs> 너 거기 있었냐? 너 이 새끼 또 뭐 포획하고 있었지?
아니 잡고 있었어. 잡고 있잖아.
아닌데? 포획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포획탄 써가지고 볼보로스 잡아줄까 보다. <laughs> 그러면 퀘스트 실패한다. <laughs>
또 튄다 이 자식.
여기 광맥이 있었네.
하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갈게.
또 도망간다, 또 도망간다.
아, 진짜 더럽게 도망다니네 진짜.
방금 나한테 화살이 맞은 것 같은데?
아니야, 기분 탓이야. 형한테 활이 맞을 리가 있나. 이거 friendly fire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맞은 것 같다고.
그러니까 기분 탓이야. <laughs>
와, 진흙 때문에, 진흙 때문에. 아, 진짜 진흙. 아이, 진흙 때문에.
그지, 진흥.
진짜 엄청 짜증나네. 어우. 안돼, 안돼, 안돼. 아우, 씨. 오, 야, 나 retire.
오.
Retire했나?
오?
아니야, retire 안 했다. 오, 위험했다.
오.
야, 100% retire인 줄 알았어. 나 흔들흔들 거리고 있었거든.
오.
아, 진흙 때문에 스태미나 엄청 늦게 회복돼. 아, 됐다. 죽었다.
끝.
와, good, good.
어.
아니, 죽을 듯 말 듯 하면서 안 죽어. 죽을 듯 말 듯, 죽을 듯 말 듯.
그러니까 아이가 지독하네. 얘가 근데 좀 지독하긴 해 원래. 헌맹 4 되는 거 맞아?
볼보로스까지 잡았는데 헌랭 4 올려주겠지. 헌랭은 안 올려줬네. 네. <laughs>
형 너무 욕이 심한 거 아니야? 형님 거 심한 거 아니요?
다음번 조충곤은 이제 슬슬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어. 내가 족밥이란 사실을 알았으니.
근데 없고 <laughs> 재료가 없고.
족밥이란 사실을 알았으니 지금이다.
이것도 레어도 낮은 거 줄 수 있나? 예전 프론티어처럼. 있어! 건네기 있어!
어, 그래.
건네기라는 글자를 봤어. 소비 아이템은 뭐 레어도 그거 확인 안 해봤죠. 어쨌든 소비 아이템은 주는 게 뭐 가능할 것 같은데, 레어도 3까지 가능해. 형한테 몬스터 대변 줄 수 있어. <laughs> 대변이나 먹어라. <laughs> 이걸로 거름탄 만들어서 쓸 수 있어. 이제 적들 입에다가 <laughs> 대변 경당.
안 되겠다. 임무를 받아야겠어, 임무.
다음 뭐 잡는 거야?
몰라? 아, 뭐, 저 뭐야? 저거, 뭐야? 그거.
한국말을 해요. 한국말을.
<laughs>
<laughs> 뭔 말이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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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그거?
어, 그거.
아, 그거. 그래도 어쩌라고. 뭐 잡는다고 그래서. <laughs> 뭐 잡는다고?
어, 잘 안 보여. 고기 굽는 모습이 잘 안 보였어. 아씨, 고기, 하도 탄 고기를 많이 구워댔더니.
잘 안 보여서 실패했어?
아니, 성공.
아, 그럴 리가.
이젠 다 성공하지, 웬만하면.
<laughs> 보여도 실수하는데 갑자기 안 보여도 성공한다고?
이젠 웬만하면 다 성공. 처음에 노래가 익숙치 않아서.
확실해? 성공했어?
그럼.
확실합니까?
그럼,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 <laughs> 노래가 미묘하게 끝나. 좀 더 듣고 싶게. 사람의 그 심리를 조금 자극해. 아, 조금 한 템포 더 나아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고기도 먹었고, 고기도 구웠고, 가볼까? 어, 뭐야, 깜짝이야. 볼보로스 있었어. <laughs>
아, 볼보로스.
아니, 깜짝이야. 저기 뭐가 달려오길래 뭐가 달려오는 거지 하고 갔더니 볼보로스였어. 크기가 계속 커져, 얘가. <laughs> 쥬라토도스다, 쥬라토도스.
됐어. 수됐어.
이 자식, 넌 머리가 약점이냐? 이놈 피는 무슨 색이냐, 이놈아!
흰색. 생선 적혈구가 없어서. <laughs> 피가 흰색이라.
<laughs>
<laughs>
아, 이과충 다 죽었으면.
내가 어디 있는 거지?
<laughs> 아, 잠깐 지득에 빠졌어. 아, 이런 더러운 지득 빠졌다. 아이씨.
여기 투구게가 나왔던 맵이다. 잠깐 투구게죠. <laughs> 투구게 어디 있더라?
투구게 내가 진짜 멸종시켜버린다. <laughs> 아, 저기래.
하하! 내가 왔소.
그래? 어딨냐? 오자마자 쳐맞을 뻔. <laughs> 뭐지? 너 되게 멋있게 날아간다?
하하! 왜 해? 왜 해? 나 사실 이거 연습하고 있었다.
<laughs> 뭐냐?
<laughs> 멋있지? 성공했다.
어떻게 한 거냐?
그 L2의 이응.
근데 방향은 잘못 날아갔는데? <laughs>
잘못해서 저 옆에 있는 공격하지 마라, 볼보로스. 볼보 싸운다. 놔두자.
오, 오, 격투, 격투.
진흙 지워줘야지.
야, 이거야말로 프리라이더구만. 아주 그냥.
없어졌어. 오!
오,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오!
오, 오, 오.
둘러싸고 있어. 오!
좀 더 가까이 가서.
오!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멋있다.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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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우와. 우와.
어씨, 로얄석에서 감상하다 깔려 죽을 뻔. 갔다, 갔다. 아닌가? 아직도 싸우나? 간 거지? 갔네, 갔네. 갔어, 갔어. 잡어. 오씨. 아주 그냥 날라다니는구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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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뛰기, 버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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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기. 됐어, 됐어.
또 왔어. 또 왔어. 볼보로스.
둘이 또 싸운다.
오, 둘 또 싸운다.
냅둬, 냅둬, 냅둬.
아닌데? 둘 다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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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둘 다 우리를 보는데? <laughs> 회수?
우리가 아니야. 형을 보고 있어. 기다려. <laughs>
아씨, 이 자식이.
철투기가 여기도 있네? <laughs>
<laughs> 아, 그놈의 철두국에 진짜 내가 다 멸종시켜버릴 거야.
유실물 떨어졌다? 형 여기?
어디?
쥬라토도스 유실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이지?
아니, 나 안 보여.
왜 안 보이냐?
<laughs> 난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똑같은데?
안 돼, 잠깐만. 으악! <laughs> 유실물 집으러 가다가 죽을 뻔했어.
오! 아주 풍선이 알찬. 아유, 오우.
어딨냐, 어딨냐. 뭐야, 뭐야, 뭐야. 어우씨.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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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우, 어우. 야, 순간적으로 나. 됐어, 타스, 타스, 타스. 타스, 타스.
땄어?
좋았어, 좋았어. 내 포부터 아주 그냥 됐어. 죽였다.
오! 야.
지독한 놈이다.
간단하네. 어우, 지독한 자식 진짜. 철투구개가 어디 있는데? 이 자식 멸종시켜. 아, 여기 있다.
철투개는 바보. 이거
아이, 제기라 여기 있었는데 멸종시켜버렸어야 되는 건데. 내 철투구개 보는 족족 잡는다 이제.
이미 집어가지고 괜찮아 이게. <laughs> 난 이미 집었다고 철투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볼보로스랑 물고기 이름 뭐였지?
쥬라토도스.
물고기를 사냥을 했는데요.
쥬라토도스.
다음은 <laughs>
주라라고 불러줘 차라리. 주라.
네, 물고기를 사냥을 했는데요. <laughs> 다음은 안전어프 사냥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돌아올게요.
왜 걔도 그냥 공룡이라고 하시지.
네, 티렉스 사냥이. <laughs>
그러니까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상 하얀나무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